이천이십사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제가 엊그제 저희 둘째의 이야기로 새해 설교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작년 일월 수요 예배 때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일월의 어느 날, 그러니까 지금은 일곱 살이 됐는데 작년은 여섯 살이죠. 여섯 살이 된 둘째 딸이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작년 이야기예요. 엄마, 할렐루야가 나한테 와서 나이 주고 가는 거야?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다시 물었죠. 아이나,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제 딸이, 엄마, 목사님이 오, 사, 삼, 이, 일, 할렐루야 하니까 내가 여섯 살이 됐어 라고 작년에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누구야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할렐루 걔를 부르는 거죠. 그래서 할렐루야 이렇게 부르면 할렐루야가 와서 나이를 주고 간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작년 일월입니다. 이제 한 살을 더 먹었죠. 일곱 살이 된 둘째 딸에게 제가 그제 물어봤습니다. 아이나, 이번에도 할렐루야가 와서 아이니한테 나이 한 살 주고 갔니? 했더니 아이니의 답변이 뭐라 그랬을까요? 일 년 사이 아이니가 많이 컸습니다. 엄마, 근데 아, 목사님이 십부터 셌어. 오부터 안 세고 <laughs> 요번에는 십부터 셌어. 십, 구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이니 하는 말이, 엄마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거나 마라나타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일 년 사이에 많이 컸지요. 유치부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이 앞에서 할렐루야 하면 앉아있는 유치부 아이들이 아, 아, 아멘 이렇게 박자를 맞췄어요. 이제 대림절 기간에는 선생님이 할렐루야를 외치면 아이들이 마라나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이 앞에서 할렐루야 하면 박수 치시면서 아, 아, 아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번엔 마라나타, 마라나타로 해볼게요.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오늘 설교의 제목은 너는 범사에입니다. 우리 설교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는 범사에. 너는 범사에 다음에 이어질 수 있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감사하라, 기도하라, 찬양하라, 여호와를 인정하라. 오늘 잠언의 말씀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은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고 계시는지요? 이 범사에라는 말은 모든 일에 라는 뜻이고, 인정하다라는 말은 확실히 그렇다, 어떤 것이 확실하다고 여겨지거나 받아지는 것을 인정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다라는 것은 모든 일에 하나님이 확실하다고 여겨지거나 받아지는 것이겠지요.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첫 수요 예배를 드리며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올해 시작한 이천이십사 년의 한 해가 범사에 모든 일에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시며 사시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설교하다가 너는 범사에 라고 하면 성도님들께서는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연습입니다. 너는 범사에, 너는 범사에. 그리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가족에게 인정받고 싶고요. 학교나 직장 또는 교회에서도 사람들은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멋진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것이지요. 이 인정을 받지 못할 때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감이 오며 절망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느 연구조사를 보니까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본인이 하는 일에 의미를 찾지 못했을 때 또는 몸과 마음이 지칠 때, 더불어서 인정받지 못할 때도 우울감을 느낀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정받지 못하면 우울해지기도 한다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거, 내가 인정을 받으려면 그와 더불어 다른 사람을 인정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가 잘했을 때 잘했다, 잘했어 칭찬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인정한다는 것은 곧 자기 자신만의 지혜와 명철을 먼저 주장하기 전에 상대방의 의견을, 상대방의 생각을 먼저 그리고 항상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지요. 그건 바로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 중심주의의 의식을 갖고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성도님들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고 계시는지요? 어떤 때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같으신가요? 나에게 기쁨과 놀라움을 줄 때, 생각지 못했던 좋은 일이 있을 때, 내 능력이 닿지 않은 일들이 벌어지고 해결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과 계획하심과 이루심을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불행한 일을 만났거나 고난이 닥쳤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말입니다. 너는 범사에, 아까 연습했잖아요. 제가 너는 범사에 하면 그를 인정하라. 졸 수가 없어요. <laughs> 다시, 너는 범사에. 범사에 인정한다는 것은 기쁜 일, 슬픈 일, 좋은 일, 나쁜 일을 구별하지 않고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간혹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는 종종 그 사실을 잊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처럼, 그리고 주일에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주님의 손바닥에 새기어 주셨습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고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로 종종 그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하고 행한 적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는데요. 오늘 잠언의 삼 장 오 절 육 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너는 범사에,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반복되는 말씀, 주님께서 너의 모든 행로들을 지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마음을 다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잠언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지요. 인생을 가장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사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 지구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던 솔로몬이 대답하기를 이 세상을 가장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사는 방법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의지하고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떨까요? 때로는 자신의 명철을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내 생각에서는 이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 그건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내 생각대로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하는 이유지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지만 마음을 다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고 연약하다고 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내 결정대로 따르지는 않았는지. 그렇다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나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범사에 모든 일에 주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너는 범사에, 내 눈에는 아무리 옳게 보여도, 내 눈에는 그것이 무슨 문제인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대로 행하는 것이지요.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내 고집을 피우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언제든지 내가 틀릴 수 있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항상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것이지요. 잠언 말씀은 우리가 마음을 다해 주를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인정하면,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가는 길들을 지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범사에 주님을 인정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지요. 어, 우리가 읽고, 읽은 성경으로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나왔는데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야훼께 여쭈어라. 그가 네 앞길을 곧바로 열어주시리라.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번역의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을 인정하다라는 말씀의 의미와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르게 들리지요. 먼저 우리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여쭈어 본다. 공동번역에서 나온 무슨 일을 하든지 야훼께 여쭈어라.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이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반드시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께 여쭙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다라는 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하나님을 모든 만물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일을 홀로 주권 섭리하시는 분이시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와 우리가 복을 받고 화를 받는 모든 문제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시면 성공하고 실패하게 하시면 어쩔 수 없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 모든 일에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며, 이와 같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여쭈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비로소 그 일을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목숨이 끊어지는 한이 있어도 그 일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여쭈어 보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그 일을 추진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형통할 수밖에 없겠지요.
이것이 바로 점점 살기가 힘들어져 간다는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지극히 작은 일이든지 지극히 큰 일이든지 하나님께 여쭈어 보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철저히 하나님의 인도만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이 협력해서 우리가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말이지요. 믿음이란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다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 신뢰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분께 내 인생 전부를 내어 맡길 수 있는 것이지요. 자녀가 부모를 신뢰하듯 마음을 다하여 우리도 여호와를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이천이십사 년 여호와를 신뢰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둘째가 생기는 과정에서 잊지 못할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두 명의 자녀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서 하나는 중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아까 할렐루야를 얘기했던 일곱 살, 이게 두 자녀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임신이 잘 되지 않아서 첫째도 둘째도 정말 병원을 열심히 <laughs> 다녔습니다. 첫째 때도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 저도 남편도 검사를 다 했지만 뚜렷한 이유가 없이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오 년 결혼하고 오 년 되던 해에 첫 아이를 낳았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아이를 낳으면 둘째는 금방 생기고 또 셋째는 금방 생긴다고 했는데 안 생겼습니다. 첫째 낳고 일 년 지나도 안 생기고 이 년 지나도 안 생기고 삼 년 지나도 안 생기고, 그래 첫째가 오 년 만에 낳았으니까 둘째도 첫째 낳고 오 년 지나면 나오겠지. 오 년이 지났는데도 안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 년이 지나면서 저는 또 난임센터를 갔습니다. 첫째 때 다녀봤으니까 알죠. <laughs> 둘째 때도 열심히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비용을 정부에서 받으려면은 거기에 응하는 검사를 다 해야지만 정부에서 지원을 해줬습니다. 저는 둘째를 낳겠다는 신념으로 모든 결과에 열심히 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결과가 다 나오고 마지막 날에 그럼 이제 시술할 날짜를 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여름에 그 당시 일곱 살이었던 제 아들이 어린이집이 방학을 해가지고 어린이집을 안 가게 돼서 저는 이제 날짜를 받으러 가야 되니까 그 아이를 데리고 같이 산부인과에 갔습니다. 병원에 가서 이제 대기실에 앉아서 이렇게 의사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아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그 당시 저희 세 가족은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승리 동생이 생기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이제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두, 첫째 그 아이가 저한테 물었습니다. 엄마, 병원에 왜 왔어? 어, 승리가 동생 갖고 싶다고 해서 병원에 왔지. 그런데 그때 일곱 살 제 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때 기억을 이제 메모해 놨다가 이제 설교에 쓰려고 이제 메모를 다시 열어서 그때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엄마, 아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 병원에서 주는 게 아니잖아. 기도하고 기다리면 되는데 왜 병원에 와? 왜 병원에 와서 달라고 해? 저희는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 제목이 동생 생기는 거였습니다. 아빠도 엄마도 그리고 승리도 동생이 생기는 게 그렇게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제 첫째 아들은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동생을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저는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하나님보다는 내 기도보다는 의술에 더 기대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지 그 아들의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찡 했습니다. 물론 의료진의 기술도 필요하지요. 그런데 밤마다 기도하고는 병원에 와서 아기를 달라고 하는 제 모습에 일곱 살 아들이 보면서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우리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기도는 그렇게 하면서 행함은 다른 엄마의 모습을 보고 아들은 저에게 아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 기도하고 기다리면 되잖아. 이 말로 인해서 저는 그날 시술 날짜를 잡지 않았습니다. 시술 날짜를 잡지 않고요. 그래, 동생을 주는 거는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주시면 생기는 거고 주시지 않으면 안 생기는 거야 라는 믿음으로 집에 왔고요. 다 아시는 것처럼 그게 일곱 살 여름이었고요. 여덟 살 여름에 저는 목사님께 기도받고 아홉 살에 <laughs> 둘째를 출산을 했습니다. 너는 범사에? 너는 범사에?
범사라는 것은 모든 일에. 저는 범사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하면 모든 일에 인정하지 못했던 이 일이 늘 이제 생각에 남, 생각이 납니다. 내가 의지하고 싶을 때만 의지하고 인정하고 싶을 때만 인정하고 내 뜻대로 하고 싶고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을 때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의술에 기도하면서 내 뜻대로 병원에 가면 생길 거야. 혹시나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는 없는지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백 퍼센트 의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백 퍼센트 기대는 것입니다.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지요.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믿음을 갖고 있으면 내 길을 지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것이지요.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는 말은 내 길을 곧게 하리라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이 약속은 완전한 삶을 약속한 게 아니지요. 문제 없는 삶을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역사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모든 걸 맡기면 그 다음부터 건강하고 사업도 잘 되고 공부도 잘하고 이런 것들을 약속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의 말씀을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할 수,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 조건은 하나님이 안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입니다. 바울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또 그런 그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하나님 안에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요. 바울은 자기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일해 주심으로써 자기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점점 힘들다 말하는 이 세상을 아무 어려움 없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범사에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가려면은 우리도 늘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지요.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인정함으로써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여쭈어 보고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을 도와주시고 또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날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도와주심으로써 자기의 삶에 아무것도 없고 부족함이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형통한 삶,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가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놀라운 경험을 함으로써 우리가 악에서 발버둥 치면서 떠나야 된다라는 게 오늘 잠언에 이어지는 <laughs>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칠 절에 이어서 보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악을 떠나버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의 지혜는 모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분명 어떤 분인지 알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스스로 지혜 있는 자라고 생각할 수 없으며 우리에게 있는 모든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고백해야 함을 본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떠나고 그래서 그렇게 살 때 그 결과에 대해서 팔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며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함으로 무슨 문제든지 여쭈어 보면 무슨 일이든지 기도하고 악에서 멀리 떠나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고 자기에게 있는 모든 지혜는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겸손하게 고백하는 그 모든 것이 그 사람에게 양약이 되며 그의 골수를 윤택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몸이 그 누구보다 건강한 몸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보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들이 힘들다고 할 때에도 이 환난 중에서도 전혀 힘들지 않고 이 환난을 승리로 통과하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함으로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여쭈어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너는 범사에, 너는 범사에 창조주이시며 전 우주의 주인이시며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홀로 주권적으로 다스려 나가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모든 위험과 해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을 아낌없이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육체의 건강까지도 강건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범사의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범사에 우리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현대어 성경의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야, 너는 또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네 잔꾀를 하나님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분을 생각하여라. 그분의 뜻을 늘 되새겨 보란 말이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분이 가르쳐 주시리라. 아멘.